아! 오케이, 너 대시했지? 죽어 이 새끼야. 왜 안 써 이씨.
받아봐.
주식 들었어?
선물이야.
왜 안 써? 쓰라고!
그지? 알탕 천국을 보여줘.
쓰라고! 아! 개새끼야, 너 제목 썼지? 뭐해? 이리 와. 아니 왜 안 써? 어이없네. 님이 저보다 많이 할걸요? 훨씬? 님 프리타임이 제 한 열 배 될걸요? 야, 이거 내 예상인데 시즌 사 시월 삼십일일에 패치랑 이거저거 하고 시즌 변경은 없을 수 있음. 그래놓고 아, 시즌 사 변경은 저희가 서서히 하겠습니다 이지랄 할 거야. <laughs> 존나 비벼. 와, 아무 생각 없이 비비니까 이겼어. 역시 길티기어. 병진. 아, 씨발! 메타에 굉장히 적응을 잘하는 안돼. 안된다 이 새끼. 아유, 개 족같은 개새끼야! 또 했다. 이것은 assault라는 것이다. 정말 개쓰레기 같은 시스템이지. <laughs> 우와, 어, 어, 우와! 막아, 막아! 막아! 어, 점프해! 오, 오, 오케이! 뒤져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아! 아싸. 이번에 잡아볼까? 이번에 잡아볼까? <laughs> 에이! 제발, 제발, 제발!
오케이! <laughs> 어이 씨발! 어, 시가야. 다른 게임에선 perfect parry라고 부르는 시스템이지. 와! 미친년인가? 와! 미친 새끼인데 이거? <laughs> 안 누르고 있는데? Yes! 그렇지. <laughs> 맞아? 아니 이분 제 방송도 자주 오시던 분인데? 벨 하시는지는 모르겠는데. 아이 뭐야 이 미친 새끼. 아유, 내가 노린 건 아니었는데. <laughs> 이 씨발 좆됐다. 오케이, 살았다. 나이스. 와! 아, 진짜 존나 싫어. 아, 존나 싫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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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리누. 아! 나와. 아, 이타 진짜. 아! 좆됐다. 방어해! <laughs> 야, 저 머리 때문에 서버트가 안 보여. <laughs> 아, 뒷걸음질 해야 돼. 아, 이게 안 나? 어, 억울하네.
아! 아, 이거 왜 나요? 와! 아니 씨발! 이게 backstep이 잡혀? 이거 좀 많이 억울하네. 아니 그리고 이것도 직가해가지고 빨리 떨어져서 빨리 맞았어. 졸라 억울해. 아, 죽겠는데. 어, 어, 진짜. 하단 가드를 해야 돼? 내려가서? 아, 레, 왜? 아싸. 캔슬해서 살았다. 존나 센데? 니마. <laughs> 뭘 한 거야? 또 캔슬한 거야? 바나나. 아싸. 아. 씨발. 아, 미드파워가 때리고 있는데 이게 저기 당해. 아이, 씨발. 아니, 개어이없네, 이거. 어쩌라는 거지? 씨발. 왜 이번에 캔슬 안 함? 쫄보이? 자신의 성공률을 믿을 수 없음? <laughs> 왜 이번엔 각필 캔슬 안 함? 쫄았음? <laughs> 아이, 왜 자꾸 피가. 아, 존나 억울하네, 이거. 자, 이게 왜 콤보야? 그만. 아, 진짜 뭐. 와, 데미지 봐. 와, 어이없네. 씨발.
죽어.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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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제발 죽어. 제발 죽어. 파우잖아. 죽어. 아, 왜 이렇게 데미지 약해요? 재고 상향해 씨발. 아! 아, 씨발 진짜 족사기 저거. 아니 어쩌라는 거야 저.
기다린다. 다음 주.
아니 왜, 왜 이렇게 렉 걸려 이거 진짜 게임. 아, 뭐야 이거. 저 오른쪽 위에 와이파이 뜨는 거 보니까 이 사람 와이파이 아님? 의심이 간다.